왔어. 저걸 봐.
총알도 없구만. 저거, 저거 뭐야 저게. 저 씨발 말렙 짜립 시키는 거 아니야 저거.
저걸 보라고. 어, 뭐야, 누가 또 들어왔어.
저 누가, 누가, 어, 누가 또 들어오는 거야 또.
이건 또 누구야?
뭐긴 뭐야, 제 친구겠지.
아닌데?
어, 뭐, 아직, 아직도, 아직도 그, 그 막 파악이 안 돼? 따, 누나 아니야, 누나?
누나 아닌 것 같은데?
설마 키스 게이?
뭐지? 모르겠어.
니 추종자겠지. 좀 더 강력한 총알 없나?
좀 더 강력한 전 chlorophyte 쓰라니까?
크로로 가져와 그러면.
Chlorophyte 캐러 못 가잖아 지금. 저 친구가 뚫어줄 거야 길을.
저 뭐야 이게 쩔이지, 이게 쩔 아니야 쩔 이게.
네가 부르재매.
부르자곤 했지만 저렇게 풀템일 줄 몰랐지. 난 우리의 하-, 바로 밑에 템까지 내가 주려고 했었는데.
음흠.
사기꾼 아니야 사기꾼 저거.
사기꾼일 수도 있겠구만.
사기꾼이야 사기꾼.
오 씨발 뭐야.
저, 저거 봐 저거. 쟤 뭐하는 짓이야 저게 지금.
<laughs> 난 잘 모르겠어. <laughs>
사기꾼이야 빨리. 저, 저 친구 빨리 아이템 하향시켜 빨리. 우리랑 동급으로 맞춰야 돼. 완전 신, 신나, 신나서 아주 그냥 막 때려부시고 있잖아 지금 다.
다 이거 잿더미로 만들고 있구만. 하향이 필요하다.
빨리 자체 하향시켜 빨리.
기다려봐.
미친, 미친 날뛰고 있잖아 지금.
다 잿더미로 만들고 있구만. 끔찍해. 절망적이야.
저 우주선 저 뭐야 저게 지금.
나도 저 정도로 풀템일 줄은 몰랐지.
여보세요. 들리냐?
음, 저 뭐야 저게. 저
들려?
어, 들려.
저게 저게 최종 보스잖아.
잠깐만.
너무 최종 보스인데? 나도 저 정도로 최종일 줄 몰랐어.
아, 여보세요.
아니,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
뭐 불만 있어? 지금 내 상황에 대해서 불만 있어?
아야, 불만은 없었는데 네가 다만 네가 최대 최종 보스라는 거밖에 답이 없군.
너무 많어.
아, 뭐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어.
좋아. 저게 뭔지 모르니까 일단 쟤랑 우리랑 한 판 떠야 되겠어. 이 대 일로 누가 강한지.
안 돼, 안 돼, 안 돼, 다 죽어.
덤벼라 애송이들아.
왜? 가자!
난 잘 모르겠어. 싸움이다!
네가 에, 이러면 우리들이 싸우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같은 팀끼리 공격 못해. 가자. 어휴, 씨. 어? 안 맞는데?
맞긴 맞아? 안 맞는 거 같은데?
안 맞는데? 아, 맞는다.
봐봐. 어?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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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힝, 힝, 힝.
니가 그렇게 세냐? 사고는 장사 없다! 정의는 승리한다!
너무나 약하군. 어, 어디 갔어? 아이, 저 개사기 저거 위에
방심, 방, 방심하지 마! 놈이 시야에서 안 보여!
갔어. 어디인지. 어, 뭐야? 저기, 저기.
흙 뿌리기!
Incoming. 저 위에서 쏘고 있어, 위에서.
혹시 외계인인가?
어리석구나.
아, <laughs> 이거 고대 문명 이거. 아, 타타타타타. 너무 사기인데?
아니, 놈, 놈도 우리를 못 쳐.
와!
어!
역시.
저격 sniping. 잠깐만, 저, 저 친구 이거 미운 코 아니야?
놈은 죽었어.
외계인의 유산이 여기 가만히 있으면 떨어지는 건가?
아이템은 안 떨구는군.
아니, 나 저건데.
아, 소프트코어래.
다른 캐릭인가봐.
저 뭐야?
장난감으로 노니까 안 되겠구만.
뭐라고?
뭐라고?
장난감이라고 저게? 숨어 어서 빨리.
기다려봐.
놈이 곧 또 올 것 같아.
다시 한번 붙어보지.
끔찍한 시간을 보내는 느낌이구만.
하지만 나의 나의 sniping에 놈도 당황해 어쩔 수 모르더군.
음.
어딨어?
우리가 싸우는데 우리 집에서 싸우지 어디서 싸우겠어?
클로로, 클로로필인가 어딘가 어딨어?
너네 집에 있으면 안 돼, 지금. 도망쳐.
뭐요?
클로로필 어딨어? 클로로필.
이거 뭔 소리야, 뭔 소리야? 뭐야 이건? 어!
오!
오, 씨, 안 돼!
빨리 막아, 놈을!
도망쳐!
빨리 놈을 막아!
안 돼! 안 된다고!
빨리 놈을 막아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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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있어, 어디 있어.
빨리 놈을 막아! 놈이 우리의 모든 걸 다 부수고 있어!
우리의 테라리아를 이렇게 쪽내주는구만.
아, 다 박살났어? 아니지?
빨리 놈을 막아!
끝났어. 우리의 집은 이제 없어. 다 실향민이야. 다 뒤졌다고!
아, 집이야. 다시 지으면 되지.
빨리 놈을 막아!
뭐야, 이거.
어, 너무 센데? 내가 졌어.
Good.
나는 탱커라서
이거 홈파망 진짜. <laughs> 뭐야, 이게? <laughs> 다 걸레가 됐잖아.
결과가,
난장판이구만. 난장판이야.
결과가 처참하구만.
난장판이야. 이런 난장판을 어디서 찾아볼 수가 없어.
족구는 너의 몫이군.
그래, 이 쓰레기들아.
맵 로다, 맵 저거 해놓은 거 따로 없어?
이런,
없어. 그딴 게 어딨어. 내가 그런 거 하는 거 봤어? 없어. 부수지 마!
<laughs>
그런 게 있어?
저게 네가 원하는 그 로켓 런처구만. 아무리 봐도.
저 너무 파괴력 있는데?
처참하구만. 처참해. 너무 잔인해.
하지만 나의 단발성 스나일.
그래서 일단은
내 총구엔 빛이 나고.
뭐 하려고?
우리 일단 첨탑을 깨야 되거든? 근데 네 템이 너무 좋아. 이러면 완전히 쩔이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템에 좀 다운그레이드가 필요해.
아니, 내 저격총이 더 좋은데?
어?
응?
내 저격총이 더 좋은데?
응, 쟤가 더 세, 나보다 딜. 나 탱커야.
나도 탱커야.
쟤가 딜하고 우리가 탱하면 되겠네.
나 이걸로 싸울게, 그러면.
난 잘 모르겠어. 아무튼 가 일단 그러면. 일단 성운 하나만 깨보면 일단 답 나오겠지. 일단 빨간 팀.
답이, 답이 뭐긴 뭐야. 끝났다고.
빨간 팀.
끝났다고.
갔다가.
끝났어. 끝났다고.
안, 뭐야?
어, 죽었어.
뭐죠?
뭐, 왜, 왜 떨어져 준 거야?
왜 죽은 거야?
아이템, 아이템도 안 떨고, 어, 저런 절박하게, 절박함이 없는 캐릭터는 필요 없어.
<laughs>
야, 그러니, 니디, 니들이랑 같이 한 것도 있더라.
일단, 우,
그걸로 오는 게 낫지 않나?
우리, 룰- 우리 룰에 위배되는 행위라고.
차라리 그걸로 오는 게 낫지 않나? 우리랑 같이 한 걸로?
그래도 상관없고.
우리 룰에 위배되는 행동이라고.
엄격히 금해. 봐봐, 다 없어지잖아 지금.
맵 파괴자야.
맵 파괴자야. 어우씨. 체력. 갔다가.
죽는다, 메탈킴. 우리 돌아갈 집도 없어, 이제.
나 안 죽... 돌아갈 집도 없어.
우리 돌아갈 집도 없어. 이게 마지막 싸움이야, 우리.
인상적이구만. 아, 뭐야 방금. 뭐에 스치니까 애들이 다 녹아내리는데 막?
내 저격총인가?
드디어 뭔가를 보는구만. 드디어 우리를 괴롭힌 실체가 여기 있어. 아따가. 나 귀환. 간호사는 바로 여기. 그 다음에 리콜 포션. 아, 웜홀 웜홀.
전, 쟤 혼자 다 부시고 다니는 거 아니야? 저 행, 저 행성 파괴자가?
저 친구가 지금 다, 다 부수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?
응?
아, 쟤는, 쟤는 죽어도 계속 살아나니까 금방 돌아오네.
죽은 적이 없는 것 같아.
어? 어, 방금 존나 위험했다, 진짜.
뭐야 뭐야 뭐야.
인생 최고로 위험했었다.
따따따따따따. 아따따따따따따따.
어딨어? 메딕 어딨어?
메딕? 저 아래 아래쪽에 있어.
여기 있구나.
어, 이거 너프 됐구나.
이대로.
어, 약해졌네.
아니 접근을 못하는데?
어?
접근을 못하겠어.
아니, 내 캐릭터 무기가 약해졌어.
무기 약해졌어?
어.
약해진 게 그 정도야?
동문서답.
디디디. 차라리 샷건이 낫구만.
최강 넉백이지.
저 아래 뭐가 이거 머리에 뭐가 꽂혀가지고 막 애들이 발악을 하고 있잖아. 따따따따따. 아, 따따따따따따따. 절망적이야 여긴 너무. 아니 Brain Seeker 이것들 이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어디 접근을 할 수가 없어.
숨어야겠군. 난 그 어디에도 없다. 자연과 나는 한 몸.
좋아 좋아 좋아.
아, 저 미친놈.
이제 Brain Seeker 빨리 죽을 거야. 배너 설치했어. 잠깐만 나 귀환. 아,
뭘 때려야 되는 거야 도대체 저기?
저 기둥.
지금 안, 안 맞아?
어, 뭐야 기둥 안 맞네? 어, 방어 방어막 없어졌다. 방어막 없어졌다. 아따따따따따. 뭔 소리지?
이게 뭐야 이게 도대체 이게.
이게 뭐야?
이게 뭐냐고 이게 지금. 이게 뭐야 지금 우리 이게 지금.
이게 아니야.
우리의 어? 우리의 꿈과 역사가 있었던 걸 이놈이 바로, 바로 적화통일로 지금 우리 북한으로 만들어버렸어 지금. 어?
이제 우리는 적합통일만 바라봐야 되는 그런 신세가 됐다고.
맞아, 이게 뭐야 이게. <laughs> 어? 우리는 어? 우리 어? 고유의 역사와 어?
문화가
애국가와 막 그런 다 있었는데 저놈이 적화통일 시켜가지고 김정일 만세.
발할라로.
<laughs>
인민군.
김정일 만세 시켰어 얘가. 김정일 만세.
아직도 날아다니나? 어, 나처럼 부양을 하란 말이야.
아이씨 내 철도 씨. 이거 이거 뭐야 이게. 다 터졌어.
아직도 아직도 총을 안 쏘고 있나. 나처럼 저격총을 쏘란 말이야.
아니 씨 이게.
너도 나도 한방 죽창이란 말이다. 수고해서 메탈킴. 이걸 녹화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
수고했어.
야, 녹화했어?
적화통일은 훌륭하게 잘 됐어.
안 했지?
녹화하고 있었어.
아, 그래?
적화통일은 훌륭하게 잘 됐어. 이걸로 새 월드를 파던가 아니면 여기 복구하던가 둘 중 하나야.
내가 얘 도전생은 위험하다고 했지?
아니, 아니, 뭐가 됐든 간에 니들을, 나를 부른 건 니들이야. 어느 정도 각오를 했어야지.
이런 파괴자일 줄은 몰랐지.
전혀 통제가 안 될 줄이야.
아, 일로 와봐. 내가 선물이나 줄게. 이거나 가져.
아니 그 선물은 쩔, 그 선물은 거의 쩔을 의미한다.
자,
고로 난 받지 않고 나가겠다.
거부한다.
적화통일 당했, 당했다.
이것이 백범 김 선생님의 마음이었을까? 아, 선생님 죄송합니다.
끝났어.
독립시키지 못했어요.
끝났다고. 모두 잿더미가 됐어. <laughs> 아,
아, 적화통일이라.
아, 재밌구만.
모두가 펑 터졌어.
여튼, 여튼 난 자, 난 자러 감.
펑 터졌다고. 그래, 수고했어. 우리들의 마지막을 이렇게 장식해줘서 아주 고맙구만. 우린 지금 끔찍한 시간을 보내고 있어.